여러분, Try Everything 2021 소식 기억하시나요? 그럼 Try Everything 개최가 두 달밖에 안 남은 것도 알고 계셨나요? 성공적인 개최와 스타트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해서 Try Everything 2021과 연계할 밋업 참여 기업을 모집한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까? 아하, 자세하게 아세요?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릴게요. 차세대 유니콘 기업 집합소 Try Everything 2021 1대1 밋업의 모든 것 속성으로 전달해 드릴 테니 집중하세요. 자, 먼저 포털에 Try Everything 2021을 검색하세요. 메인홈부터 웅장하죠? 그리고 상단의 프로그램 카테고리에서 1대1 밋업으로 들어갑니다. 짜잔! 구체적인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Try Everything 1대1 밋업이란 서울 대표 글로벌 스타트업 축제인 Try Everything 2021과 연계해서 우수 스타트업과 공공, 민간의 다양한 투자자 간의 접점을 넓혀 사업 협력, 투자 유치, 액셀러레이팅 참여 기회를 확대 지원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7년 미만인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지식재산권 창출과 국내 투자 유치, 글로벌 사업화 진출 및 판로 개척 등 우수 사례 보유 기업이 모집 대상인데요. ICT 제조, ICT 서비스, 일반 제조, 바이오 헬스케어 등 우대 분야도 다양합니다. 또 쟁쟁한 기업의 투자도 빼놓을 수 없겠죠. 바이오 분야로는 와이나처, 위벤처스, 인라이트 벤처스 등이 있고요. 콘텐츠 분야로는 N15 파트너스와 캡스톤 파트너스 등이 있습니다. 이 밖에도 광고, 패션, 음식 등 다양한 분야의 기업이 참여해서 적극적인 투자를 제고할 예정이라는데요. 다양한 내용이 추가로 업로드될 예정인 Try Everything 홈페이지를 수시로 참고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스타트업 한 기업당 최대 5회까지 밋업 참여 신청이 가능하고요. 내용이 불충분하다고 판단되는 IR 자료는 삑 신청이 반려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접수 기간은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지속이 될 예정이고 신청 방법은 온라인 참여 신청 및 IR 자료로 업로드 가능합니다. 1년에 단 한 번만 찾아오는 아주 특별한 기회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